되게 뭐 다혈질적이고 되게 화끈하고 직진인 상남자 스타일의 남자인데 이제 알고 보면 또 이런 상남자들이 진한 속내를 가지고 있잖아요.
그쵸?
예, 최칠성이 그런 인물입니다. 예.
그러니까 실제 소지섭 씨랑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.
제가 화끈하고 다혈질적은 아닌데 예, 비슷한 것 같습니다. 예. 그 이유는 감독님과 작품을 꼭 해보고 싶었는데 솔직히 말하면 그 전에 저희가 몇 번 기회를 주셨어요. 근데 같이 못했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도 못하면 감독님 작품 못할 것 같더라고요. 다시 저한테 시나리오를 안 줄 것 같아서. 예.
정말 솔직하시네요.
네.
예.
근데 이제 류승완 감독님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어떤 분인지 촬영을 어떻게 하는지 되게 궁금하더라고요. 그래서 작품을 하는 동안 경험해보고 싶고 느껴보고 싶었는데 같이 촬영을 해보니까 좀 이렇게 표현하기 좀 그렇지만 영화에 완전히 미쳐있는 사람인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촬영하는 동안 너무나 새롭고 너무나 많은 것들을 배우게 된 것 같아요. 예, 촬영하는 동안 너무나 좋았습니다. 예.
군대라는 곳도 다녀왔고 또 군대를 전역하면서도 다른 인터뷰 때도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영화로 복귀를 하고 싶은 마음이 제일 컸었는데 여차저차해서 잘 진행이 안 됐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군함도가 저에게는 좀 더 개인적으로도 의미가 큰 작품이었고요. 군함도라는 그 장소 그리고 역사적인 사실에 대한 거를 전반적으로 잘 몰랐던 게 사실이었어요. 아까 수환이가 말했듯이 무한도전이라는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서 안 게 전부였고 아무래도 저도 아직 젊은 나이이다 보기 때문에 저도 모르는데 저보다 더 어린 친구들은 얼마나 더 모르겠냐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우선 저희 영화가 상업 영화고 정말 관객들에게 훌륭한 작품이라는 걸 보여드려야 되지만 실제 소재가 사실이었던 것만큼 그거에 대한 좀 공부를 많이 했던 것 같고요. 솔직히 좀 몰랐다는 거에 부끄럽기도 해서, 그리고 캐릭터에 대한 거는 어느 캐릭터나 다 힘들었는데 제가 제일 힘들지는 않았어요, 솔직히. 예, 준비할 건 다른 캐릭터들이 더 많았기 때문에 그냥 뭔가 이 작품이 주는 이 긴장감, 막 압박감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머릿속에 꽉 차 있었던 것 같아요. 계속. 네.